아! 어. 음. 아. 안 들리고 있을걸? 열어줄까? 말해, 그냥. 말해봐.
네.
오십 팩 갑니다. 미니 핫팩 때문에 사백 원 남겨갖고 오십 팩만 가겠습니다. 가자.
이야. 와, 내 목소리 들리는 거야.
조그만 게. 두 개, 조그만 게.
안 나와. 안 나와.
나와.
안 나와요.
오? 아, 그래도, 야, 오십 팩이 삼 전설 나오겠지.
오.
응? 아, 이거 있는 건데. 아, 없지. 무료정이지.
안 나와요.
에? 근데 열 팩 확정 아님?
음, 맞게.
빨리 나올수록 좋은데. 어, 왜 이럴까?
아, 갱기네. 이거 후반 가서 뻥 뛰는 거야, 와, 마지막에 나온 거.
응? 그러니까.
이 저번에 까지 않았냐? 아니야.
나, 안 갔다, 안 갔다.
맞네.
아, 어? 응? 응?
아, 사기치네.
응?
야, 있냐.
그래서 카드 가리 합니다. 어, 잠깐만. 캐스를 깨고.
아, 왜 나가?
아니, 아니, 캐스를.
이러니까 유튜브 안 보지, 이년아.
야이야! 이게 다
한국인 좋아하는 속도로 까라고 이런 거 하지 말고, 어차피 다시 채워질 건데.
아니, 이거 하고 그거 뭐냐. 카드팩 바꿔야지.
아, 이상.
이거 모르냐, 이거. 이번에 스톰윈드 확장팩이니까 스톰윈드로 바꿔야지. 맞아.
일 전설. 어, 황금이 좀 많이 나오네. 근데 삼전설 나올만 한데? 왜 이럴까?
아, 개많이 벌.
이즈리얼 나온 거 봐.
오, 블루드로트 왜 이렇게 비싸?
안 비싸.
비싸.
잠깐만, 아, 전설 안 나온대. 삼전설 나와.
싫어.
왜 이럴까?
왜 이러니? 욕심이야, 너.
특급도, 근데 특급도 많이 안 뜬다. 지금 왜 이래?
욕심 부리지 마, 이년아.
진짜 많이 안 뜨는 편이야. 방금이 특급 막 일곱 개, 여덟 개 떠야 되네, 지금. 에이씨. 이게 왜 뜨는 거야? 응.
어, 개많이 벌어.
안 뜨는데. 특급 한 세네, 세네 개 떴나?
스킨 존나 벌어.
아, 전설 떠야 되는데.
이게 브레이크라티 많다고 뭐냐?
오, 특급 좀 뜬다. 이제 특급 슬슬 뜨거든. 이 세 팩 한 전설 나온다. 나와. 이 전설 좀 아니잖아. 좀 아닌 것 같은데. 응?
이렇게.
야, 이십 장에 이전설 나온다.
아,
근데 오십 장 깠네. 지금 전설 한 개 좀 해봐다. 어? 왜 이럴까?
야, 실력이 아니야.
특급 좀 뜨는 것 같긴 한데.
왜 이래? 아, 전설 뜨겠는데. 개판데. 야바다. 다 접을 때가 온 건가? 대회도 바로 지고, 카드도 병신이고.
근데 이때까지 카드 좀 많이 좋은 거 걸리긴 했어.
그게 아니야. 그 정도 아니, 좋, 좋게 걸린 건 아니거든.
음, 좋게 걸린 거지. 좋은 카드들만 걸렸네.
어차피 내가 그 덱을 만들지 않는단다. 좀 걸려.
싫어.
와, 진짜, 진짜 이 전설 안 나온 거 아이가? 이 전설 내가 자살한다.
야, 자말 안 돼.
라고 할 뻔. 말을 끝까지 들어야지.
예. 위험했다. 위협이 있다.
아, 왜 이래. 열, 야, 야, 야. 열 장에 솔직히 전설 두 장.
싫어.
어! 아니, 뭐만 하면 캐스트만 나와.
찔래? 니는 왜 악사 퀘스트 안 나와 있냐?
왜 계속 캐스트만 나와. 오! 에이씨. 일곱 장 한 전설 나온다. 난 삼전설로 바신됐다.
아, 그 지브이지야.
어? 잠깐만 좀 많이 뜨는데. 오! 막바지라고 또, 막, 막바지라고 또 많이 뜨는 거 봐라.
아,
전설 카드!
안 나오죠.
전설 카드. 이 씨발, 이게.
아, 랭 뭐야? 카드 아깝냐?
나머지 두 장. 전설 나온다.
안 나온다.
나와. 나왔죠. 어? 이러면서 전설. 전설? 전설. 에이, 씨발. 아, 제발. 아이씨. 이 전설이 뭐야, 이 전설이.
왜?
여러분들, 저 하스 적을 때 온 것 같아요.
네, 그동안 수고하셨어요.
예.
네.
라고 할 뻔. 포켓몬스터 엑스와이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이.